여보, 나, 미용.
여기가 어디지, 여보?
여기? 자, 여보 핸드폰 좀 줘볼래? 어딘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내 거.
에? 초장이 뭐지, 여보?
아, 한국에 초장? 초장이 초장 아닌가?
오빠, 뭘 먹고 싶어?
어? 아, 시청자분들 우리 나이를 잘 모르네. 조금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와이프가 중학생이었어요.
어, 왜 이렇게 여보가 멋있지? 흰 셔츠가 잘 어울리네.
어제 우리가
여보, 유튜브에는 어떻게 그런 말.
아니요.
지지니까? 야! 에, 쓰레기인데 누가 버리고 갔다. 휴지통이 나이네. 오! 응, 가자.
너무 예쁘다. 아, 와.
너무 좋지 않아? 자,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어디지, 여보?
여기? 여기가 어디냐? 아, 까먹었네. 처음이라서. 자, 여보 핸드폰 좀 줘볼래? 어딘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내 거.
에? 여기가?
처음이라서. <laughs>
죄송한데 여기 어딘지 모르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금방 알 수 있어. 자, 여기는
몰라, 몰라. 아빠는 모르다.
아, 홍원항, 홍원항이라는 곳에 오늘 와봤는데, 아, 저기 써있잖아. 홍원항.
本湾港ってどこにあるの？
私たちの住んでいるセジョン市からは車で約にじかんのところにある港町です。
그 저희가 게랑 대하, 새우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와, 바다다, 바다.
어? 경찰차!
이게 뭐지? 경찰차. 경찰차지. 우와, 저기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야. 어, 빠바방. 저게 뭐야, 카이?
와, 와. 낚시. 아, 나 생각해놨다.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아빠랑 그냥 이렇게 바닷가 가는 거야.
어, 어, 어.
거기서 아빠가 낚시하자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장비가 없어.
바다에서? 그렇지.
장비가 없는데 그냥 하자고 해서 그냥 빌려서 하는 건데 막 넣으면 바로 돼. 넣으면 또 바로 돼.
아, 진짜로?
백 개? 뭐 이백 개 잡았어, 그때. 막 엄청 작, 어, 완전 작은 건데 진짜 많이 잡아서 너무, 너무, 너무 감동적이었어.
바다에서? 응. 오. 그래서 낚시 좋아졌어?
처음이고 마지막이지, 그때?
<laughs> 어, 나는 낚시를 해본 적이 없네.
<laughs> 응. 아, 진짜?
어, 낚시 해본 적 한 번도 없어.
해볼까? 그럼, 알겠다. YOBO CHANNEL 처음으로. 오늘은 먹는 걸 스스로 잡다.
<laughs>
<laughs> 일단,
아, 나 자신이 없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너무 많이 배고프니까 식당 보러 가자.
그래. 자, 카니.
아니,
카니.
아니.
이야, 카니. 카니, 카니. 아, 카니다, 카니, 카니. 카니, 카니. 자, 여기에서 일 층에서 원하는 데서 가격들 물어보고 사는 거야.
응.
그런 다음에, 어, 그렇지.
아, 여기서?
그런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가서 어느 정도의 비용만 내고 먹는 거지.
어. 어. 아, 거기서 그럼 조리해달라고 하면은 뭐든지 요리해주는 거야?
그렇지. 어, 어, 뭐, 스팀을 해도 되고, 아니면 뭐 탕을 해도 되고.
어. 아, 진짜?
음, 음, 음. 여보는 뭐 먹고 싶어? 꽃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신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와이프의, 와이프의 가족이 사준 아주 소중한 신발이야.
<laughs> 맨날 신고 있잖아, 얘.
어, 와이니치 신고 있어.
오포스?
어, 나 저쪽.
한국에서 구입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더라.
아, 그래?
음, 비싸.
맞아. 작, 작년에 유행이었었나 봐.
아, 작년부터?
어. 응?
오빠, 뭘 먹고 싶어?
어? 아, 아, 시청자분들 우리 나이를 잘 모르네.
그치.
어, 그렇지.
공개는 안 했으니까.
아무튼 제가 조금, 조금 많이 어려요.
네?
<laughs> 조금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와이프가 중학생이었어요.
아주 조금이죠? <laughs>
제가 초등학교 때 와이프가 중학생이었어요.
뭐가 그렇게 재미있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요?
<laughs> 아우, 재밌어라.
아니, 그래서 말인데 오빠 뭐를 먹고 싶은데요?
아니, 나는 막 가니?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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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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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 여기가? 우와.
이게 삼 킬로그램? 네. 저기 꽃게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면 몇 자 싸다.
왜 바람 불어서 그런지 여보 헤어스타일이 참 괜찮은데? 멋있어.
<laughs> 응, 다리가 좋네.
멋있어.
응. 어떻게 해요? 어떻게? 삼만 원. 지금 어떻게 해요? 저거 키로에?
꽃게?
네. 아들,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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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음.
자, 왔다. 짜잔. 아, 이거 사시미 먹으려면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이렇게 다 도망가니까 한 마리만 빼서 됐다.
에?
오케이.
설마 그거를? 여보, 나 좀 보기가 좀 그런데 나.
와우. 미안해. 정성스럽게 깐, 어, 카니. 今から食べてみます。
はい、何をつける？ 어, 초장だね。
は い。
초장 찍고. 초장이 뭐지, 여보?
아, 한국에 초장? 초장이 초장 아닌가?
고추장이랑 식초 섞어서 소스 만든 거지.
어, 고추장, 식초. 와.
맛있어? 신선해.
그리고 식감도 좋고 크기도 크고.
오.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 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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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
카니, 카니.
어때? 보이시? 아니야? 아니야? 카니.
아!
카니, 이거 먹어야 돼, 아들.
응, 설마 안 먹어?
카니, 카니.
아!
카니, 카니, 한 번만. 네요. 아, 오케이. 자, 카이 고때.
자, 왔으니까 막 한, 많이는 말고 한 잔만 하자. 자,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ね. 아들 뭐 乾杯. 아, 乾杯. <laughs> 아니. 또 멸치. 아들은 멸치를 먹고 있어. 우와, 어있지?
자, 여보 いただきます.
아니.
美味しい. 하고 싶은 거 있어.
응?
음, 하다가
<laughs> 이건 무슨 버전이야, 여보?
이,
아니?
에이, 여보 멋있다.
아, 알겠다.
땀이 흐르면서.
어야. 아빠는 힘든 거야, 여보. 옛날에는 나만 신경 쓰면 되잖아.
음,
근데 지금은 다 신경 써야 되니까.
그렇지. 일단 대하를 입에 넣을 때만이라도
응.
집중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어줘. 어, 왜 이렇게 여보가 멋있지? 흰 셔츠가 잘 어울리네.
어제 우리가
여보, 유튜브에는 어떻게 그런 말.
정말
<laughs> 여보, 예이. 또 하나만 더 줄까?
와, 맛있다.
はい、隣の席のおじさんが、え息子と娘にお小遣いをくださいました。えよく挨拶してニコニコしていたら、かわいいかわいいってたくさん褒めてくださいました。韓国ではね、こうして見知らぬ、え子供にでもお小遣いをあげたりする習慣があります。ありがたいですね。